자, 여러분 오늘은 무슨 날이라고요? 부활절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부활절이니까 우리 주변 친구들과 함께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 주변 친구들을 보고 하라 그랬잖아요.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자, 예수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주변이 뭔지 모르는 거야? 자, 그럼 좌우 앞뒤 모든 사람에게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요. <laughs> 뭐 이렇게까지 말해줘도. 예. 어쨌든 여러분 오늘 부활주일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어요? 저 예수님 믿어요. 지금 안 되면 적그리스도예요. 예. 자, 없죠. 자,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혹시 여러분 그러면 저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요. 혹시 저는 조금 솔직히 좀 구라 같아요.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이거 좀 구라고 에바 아니에요? 이럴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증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굉장히 많이 있는데 뭐 여러분 예수님의 빈 무덤에 대한 이야기를 혹시 한번 들어봤어요? 네, 안 들어봤고. 그럼 이 시신을 싸고 있던 그 세마포가 깔끔하게 잘 개어져 있다 이런 이야기 한번 들어봤어요? 안 들어봤고. 아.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뭐 저는 두 개 얘기했지만 이 예수님의 부활을 단순히 여러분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믿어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성적으로 그리고 역사적으로 사실이었다라는 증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사실 영상을 준비했는데 설교를 너무 길게 준비해가지고 영상 안 보고 <laughs> 여러분 어쨌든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리고 이 교회에서 기독교에서 이야기하는 이 부활 신앙이라는 것이 그냥 여러분 성경책에 나와 있으니까 그냥 믿으세요. 여러분 예수님은 그냥 부활한 거예요. 그냥 믿어요. 그냥 이 정도가 아니라 역사적인 증거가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고 그냥 신앙적 차원으로가 아니라 이 이성적 차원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머리에 이해되고 납득될 수 있을 만한 그 증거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저는 이 증거를 오늘 한 가지 이야기로 좀 해보려고 하는데 설교 제목 보시면 알겠지만 어떤 게 그 증거가 되냐면 썩지 않았다. 이것이 우리에게 증거가 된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증거가 뭐라고요? 썩지 않았다. 이 썩지 않았다라는 것이 굉장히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고 우리에게 큰 인사이트를 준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장면은 베드로가 사람들 앞에서 이 설교하는 장면이에요. 설교하는 장면. 그런데 이렇게 설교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있죠.
다윗은 죽어서 이 땅에 묻혔습니다. 그리고 그 무덤이 지금까지 우리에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 그리고 이스라엘에서 정말 최고의 왕이라고 불렸던 그 다윗은 죽었고 그리고 무덤에 들어갔으며 그 무덤이 아직까지도 존재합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윗이 예수님의 부활을 이야기했다고 베드로는 주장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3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는, 하나 넘겨주시죠. 그는 선지자라고 합니다. 30절 말씀에 보니까 그는 선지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윗은 선지자, 이 예언자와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이미 맹세했는데 그 자손, 그러니까 이 다윗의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한다, 이런 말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다른 번역본을 보면 그 왕좌에 앉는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자리에 다윗의 자손 중에서 누군가 앉힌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다윗 왕을 통해 자기 왕좌, 하나님의 보좌에 앉힐 그 인물, 그 메시아라고 우리가 그리스도라고 부르는 그 인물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자리, 하나님의 보좌에는 결국 누가 앉을 수 있는 것일까? 사람이 앉을 수 있을까요? 그 당시에 로마 황제가 앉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앉을 수 있을까요? 아니요. 누가 앉을 수 있냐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밖에 그 자리에 못 앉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우리가 바라고 기다려왔던 그 구원자 메시아가 그분을 통해, 다윗의 자손을 통해 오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왕좌에 앉을 것을 이야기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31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죠. 미리 본 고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언자니까 미리 봤어요. 뭘 봤냐면 그리스도의 부활을 봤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하나님의 아들의 그 부활이 있을 거라는 것을 미리 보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음부의 버림이 되는 것이 아니라 육신이 뭐라고요? 썩음을 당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썩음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무언가 썩었다, 그 안에 어떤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걸까요? 이 썩었다라는 것의 그 의미 안에는 여러분 죽음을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죽음. 여러분, 우리의 육신이 썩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조금 이렇게 찾아봤는데 뇌부터 죽는다 하더라고요. 어쨌든 이 피가 안 돌아가고 산소가 공급이 안 되니까. 그리고 막 몸이 딱딱하게 이렇게 굳었다가 다시 한번 이 풀리는 순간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육신에도 어떠한 변화들이 있고 결국에는 부패가 일어나고 썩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죽은 몸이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부패되고 썩어진다. 죽게 되면 그런 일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요한복음에 보면 죽었다 다시 살아나는 사람의 이야기가 한번 나오게 됩니다. 이 부활과 굉장히 비슷한 사건의 이야기가 나타나는 거죠. 혹시 어떤 사람인지 알아요? 예수님이 <laughs> 말씀하시니. 야, 니 모르냐? <laughs> 야, 이 노래 몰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누가 살아났어요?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누가 살아났어요? 나사로라는 사람이 살아났어요. 그러니까 이 부활과 굉장히 비슷한 모습의 사건이 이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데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장 넘겨주시죠. 요한복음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라고 기록하여 있어요. 그러니까 며칠 된 거예요? 죽은 지 며칠 된 거예요? 3일이 아니에요. 3일은 사흘이라고 기록하고 이게 4일은 나흘이라고 기록하거든요. 그러니까 며칠 지난 거예요? 4일 지난 거예요. 4일. 그런데 그 뒤에 지금 오늘 지금 방금 17절인데 그 뒷부분에 보면 한 절 더 말씀이 있습니다. 39절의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러니까 무덤에 있어요. 그 예수님의 무덤처럼 돌로 이렇게 막혀져 있는데 그 누이 마르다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주여, 죽은 지 벌써 4일이 되었으니까 지금 무슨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이 시체에서 썩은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패되고 썩고 이 냄새가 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4일이 지났으면 그 정도의 냄새가 날 정도로 어쨌든 썩기 시작하고 부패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글로리 그 봤어요? 근데 얘기해도 돼요? 안 볼 거죠? 야, 못 보냐? 안 봤어? 볼 거야? 보지 마. 얘기해야 되니까. <laughs> 보면 안 된대. 간단하게 이거 얘기 넘어가겠습니다. 아, 이걸 해야지 설명이 좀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어쨌든 그래요. 넘어갈게요. 안 할게요. 스포 <laughs> 안 할게요. 자, 그럼 어쨌든 여러분, 이 죽었다라는 건 결국엔 부패가 일어나고 썩기 시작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그냥 썩은 채로 쭉 놔둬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그냥 이게 흘러 녹아버린다든지 뭐 이렇게 계속해서 부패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반대로 생각해보면 썩지 않았다라는 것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썩었다는 것은 죽음을 이야기한다고 하는데 썩지 않았다는 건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뭘 가지고 있을까? 생명을 가지고 있다 이런 거예요. 생명을. 여러분, 생명이 있는 것에는 부패란 것이 없고 이 썩는다라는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미 그의 육체는 본문 말씀 보니까 썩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그럼 결국에 썩지 않았다는 증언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생명이 있는 것, 살아있는 것, 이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분명히 죽으셨는데, 그리고 분명히 무덤에도 들어가셨는데, 그리고 3일이나 3일째 돼서야 분명히 살아났다고 하는 건데, 여러분 분명히 아까 4일 정도 됐으면 이미 냄새가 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충분히 3일이어도 어느 정도 그래도 약간의 냄새는 날 수 있는 그런 시체의 부패가 시작되었을 수 있는데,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은 썩지 않고 부패하지 않고 살았다 라고 선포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의 부활, 썩지 않음의 은혜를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은 31절에 보면 부활의 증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모든 일의 증인, 그리고 썩지 않음의 증인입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어떻게 자신이 증인이 될 수 있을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으니까요. 베드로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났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와 같이 이 제자 생활을 했던 자기 친구인 이 도마는 그 썩지 않은 육체를 만져봤다라고 하는 거죠. 만져봤다. 여러분, 썩었으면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을까? 아마 없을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분명히 그걸 보았고 자기 친구 도마는 그 못자국에 손가락도 집어넣었다. 그러니까 결국 이 썩지 않은 것을 통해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승리하셨고 예수님은 생명이 있는 존재, 죽었지만 다시 한번 분명히 살아난 존재라는 것을 선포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이 썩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에게 좀 세 가지 은혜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 가지 은혜. 자, 같이 한번 좀 봤으면 좋겠는데 썩지 않은 은혜 첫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죄사함. 여러분, 이 썩지 않음, 결국 예수님께서 썩지 않았다, 죽어서 부활하셨다, 이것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은혜가 무엇이냐면 죄사함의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베드로가 설교한 이 내용을 베드로만 설교했던 게 아니라 바울도 같은 내용을 가지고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말씀을 보시면 다 비슷한 이야기를 해요. 넘겨주시죠. 여러분 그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예수를 일으키시고 이런 이야기, 시편을 인용하고, 근데 베드로도 다 시편 인용한 거거든요. 그리고 다윗의 이야기를 하고 썩지 않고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동일하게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이 바울도 썩지 않았다라는 것을 통해 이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똑같이 증언하고 이 복음을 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조금 더 깔끔한 결론을 내려줍니다.
예수님께서 이 부활하셨다, 그것이 어떻게 우리의 어떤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냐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38절 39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동포 여러분, 바로 이 예수로 말미암아 여러분에게 죄 용서가 선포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모세의 율법으로는 의롭게 될 수 없던 그 모든 일에서 풀려납니다. 믿는 사람은 누구나 다 예수 안에서 의롭게 됩니다. 아멘. 여러분, 결국 썩지 않고 살아계신 그 주님을 통해 우리에게 선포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죄 용서와 죄 사함의 은혜가 우리에게 선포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율법으로는 의로워질 수 없었던 우리가 여전히 율법의 노예로 살고 있던, 여전히 그 율법의 노예로 살고 있던 우리의 모습이 이제는 복음 안에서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한번 자유함을 얻고 이제는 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의로운 사람이라고 칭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있기 전에는 율법을 지켜야 했습니다. 율법을 지켜야 했어요. 그러나 그 율법을 지키려고 하면 할수록, 내가 의롭게 살아야지 하면 할수록 범죄하고 넘어지고 자빠지는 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 지금도 그렇죠. 여러분 죄 안 지으려고 노력 많이 하죠. 여러분 죄 끊으려고 노력 많이 하죠. 난 더 이상 이런 식으로 살고 싶지 않고 더욱더 그리스도인답게, 더욱더 크리스찬답게, 더욱더 예수님 믿는 사람의 그 모습으로 이제는 세상과 다른 방식으로 내가 좀 살고 싶은데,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자빠지고 넘어지는 우리의 이 연약한 죄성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있다고요. 이 율법을 지키려고 하고 내가 조금 더 의롭게 살아보려고 하면 할수록 죄에 계속해서 넘어지고 자빠지는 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 상황이 역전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무언가 해서 여러분 용서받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죄 짓지 않기 위해 노력해서 여러분들이 죄를 짓지 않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뭐라고 표현되냐면 믿는 사람은 의롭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무엇을 해서입니까? 여러분들이 노력해서 의로워질 수 있는 겁니까? 아니요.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는 방법은 단 한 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그 부활하신 그 주님의 은혜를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그 믿기만 한다면 죄사함의 은혜, 그 썩지 않았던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다면 그 죄사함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선포된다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의롭게 된다는 말이 무엇일까요? 깨끗하다고 인정해 주는 거예요. 여전히 연약하고 여전히 부족하고 심지어는 같은 죄를 수없이 반복해서 짓고 넘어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우리를 죄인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너 깨끗한 존재야, 너 정결한 존재야. 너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우리를 의롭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는 용서받았고 우리는 분명히 죄인이지만 이제는 의로운 신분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예요. 이 썩지 않음의 은혜를 믿는 것. 그 썩지 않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분을 믿어야 이 죄사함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이 은혜를 여러분 굳게 믿으시는 우리 청소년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선포하면서 살아가세요. 여러분, 계속해서 우리가 의로워졌다고 이야기하지만, 분명히 구원받았다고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이야기하지만, 죄는 여러분 우리를 계속해서 넘어뜨리려고 유혹해요. 살아가면서 여전히 죄의 유혹이 있고요, 넘어질 수 있고 자빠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단은 그걸로 우리를 계속해서 정죄해요. 야, 네가 무슨 하나님의 자녀야. 네가 무슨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 너 어차피 똑같은 이 죄에 또 넘어질 텐데, 그리고 앞으로도 또 자빠질 텐데 네가 무슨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이야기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그럴 때일수록 더욱더 믿음을 가지고 선포하는 거예요. 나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들이 선포해야 돼. 나는 이미 죄에서 자유를 얻은 해방된 사람입니다. 사단은 나를 정죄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이미 의롭다고 말씀하셨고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다 이루셨습니다. 우리는 선포하면서 살아야 돼요. 이게 죄를 이길 수 있는 방법, 죄사함의 은혜를 끝까지 누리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선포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썩지 않음의 은혜 가운데서 이 죄사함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죄가 끊어지고 다시 한번 정말 의롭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썩지 않음의 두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음. 여러분, 썩지 않는다라는 것은, 제가 아까 썩었다는 것은 죽음과 관련이 돼 있다고 이야기했는데, 썩지 않는 것은 결국 죽음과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신 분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고, 예수님은 여러분 이 죽음이라는 그 무기를 완전히 없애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죽음은 여러분 누구의 무기일까요? 사탄의 무기입니다. 마귀의 무기입니다. 근데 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가 사실 뭐냐면 죽음이라는 거예요. 죽음. 죽음 앞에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죽었지만 썩지 않았다라는 것은 결국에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다, 이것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죽음을 이겼다? 분명히 죽었지만 썩지 않았다? 이것은 결국 죽음을 정복했다. 사단 마귀를 정복했으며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했다. 이 말과 같다라는 거예요. 왜요? 죄의 삯은 여러분 사망인데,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썩지 않음을 통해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죄의 문제가 해결됐으면 결국에 이 죄의 결론인 이 사망에 도달할 수 없다라는 거죠. 왜? 이미 죄의 용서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14절 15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 자녀들은 피와 살을 가진 사람들이기에 그도 역시 피와 살을 가지셨습니다. 그것은 그가 죽음을 겪으시고서 죽음의 세력을 쥐고 있는 자 곧 악마를 멸하시고 또 일생 동안 죽음의 공포 때문에 종노릇하는 사람들을 해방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처음에 나와 있는 이 자녀는 결국 사람들, 인간들, 뭐 이스라엘 백성, 더 나아가서는 우리를 이야기하는 것인데, 우리가 그런 피와 살을 가지고 있으니까 예수님도 사실 어떤 모습으로 오셨습니까? 이 피와 살을 가진 인간의 모습, 이 육신의 모습으로 똑같은 몸을 입고 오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죽음을 겪으시고 죽는 것뿐만 아니라 이 죽는 것을 통해서 죽음의 세력을, 악마를, 사단 마귀 권세를 멸하시고 죽음의 공포에서 종노릇하는 사람을 해방시키기 위해 그렇게 이 땅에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아담과 하와 이후의 모든 인간은요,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죄가 들어왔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사실 여러분들이 느끼든 느끼지 못하는 간에 이 죽음에 대한 고민과 염려와 두려움이 우리 안에는 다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모든 것을 해결하셨다라는 거예요. 죄의 삯은 아까도 이야기했죠. 사망인데 이미 죄 용서를 받았으니 이 결과에 대한 이 죽음도 당연히 사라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음에 대해 자유한 사람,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아타나시우스라는 이 교부 신학자가 있어요. 굉장히 오래된 신학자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쓴 책 말씀의 성육신에 관하여의 이 부활 파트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본디 연약한 인간은 죽기를 서두르고 죽음의 부패 앞에서도 무서워하지 않고 음부로 내려갈 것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점점점점 이야기하고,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죽음을 조롱하고 비웃는 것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멸하셨고 죽음에 따르는 부패가 해결되고 종식되었다는 것을 더는 의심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결국에 예수 그리스도가 행하신 그 모든 일 때문에 죽음이라는 것은, 사단이라는 것은 이미 힘을 잃었다라고 하는 거고, 그러니 그 힘을 잃은 그 앞에서 우리는 그 죽음이라는 것을 비웃을 수 있고 이 죽음을 우리가 정말 우리가 두려워 막 이런 존재가 아니라 이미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것을 해결하셨기 때문에 부패가 해결되고 종식이 되었다라는 것을 굳게 믿어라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을 보니까 단순히 우리뿐만 아니라 이 성서에 나와 있는 사람들, 그리고 수많은 기독교 역사에서 살아간 사람을 보니까 그 특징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보니까 죽음의 문제가 우리 인생에서 해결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썩지 않음의 은혜, 다시 말해서 이 부활의 은혜를 믿어야 우리가 죄에서 자유를 얻고, 그리고 죽음이라는 이 두려움 앞에서 이제는 자유함을 얻을 수 있는 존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썩지 않음의 은혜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진다는 것을 여러분 굳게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지고 이 죄와 사망의 문제, 이 죽음의 문제에서 자유함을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여러분 죽음에 대해 별로 고민할 것 같진 않지만 이미 여러분들의 모든 죽음의 문제도 해결되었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여러분 굳게 믿으시고 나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썩지 않음의 은혜, 이 마지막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썩지 않음의 은혜. 썩지 않음의 은혜 세 번째는 썩지 않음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굉장히 말이 웃기죠? 여러분, 썩지 않는다는 것은 결국에 생명이 있다는 거라고 이야기했고, 결국 이 생명은 사실 죽었지만 다시 한번 살아나는 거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 썩지 않음의 은혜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썩지 않음의 은혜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무엇을 이야기하는 거냐면 부활을 이야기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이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장엄하게 써놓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이야기하고요, 플러스 사람들의 부활, 인간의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2절 말씀이에요. 말씀 한번 보여주시죠. 죽은 사람들의 부활도 이와 같습니다. 분명히 썩을 것으로 심는데, 분명 육신은 죽어요, 여러분. 그래서 썩을 것으로 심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살아나요? 썩지 않을 것으로 살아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육신은 죽어요. 그리고 이 썩지 않을 것으로 살아나는 게 어떤 모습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영원한 것으로 살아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한 번 더 좀 구체적으로 좀 말씀 보겠습니다. 한 장만 더 넘겨주시죠. 50절부터 54절 말씀인데, 여러분 바울이 비밀 하나 알려준다고 합니다. 비밀 뭐예요? 우리가 다 잠들었을 것이 아니라, 잠들었다 이거 죽는다 이런 의미죠.
근데 죽는 것이 아니라 다 뭐라고 이야기해요? 다 변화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거 들어봤나? 여러분, 중생을 하고 성화의 과정을 겪은 다음에 결국 그 나라에 들어갈 때는 이 영화로운 그 모습, 영화의 과정 모르죠? 예. <laughs> 어쨌든 다 변화된다. 그리고 나팔 소리가 나면 죽은 사람은 썩어 없어지는 몸으로 다시 어떻게 된다고요? 살아난다라고. 살아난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된다고요? 변화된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모든 문제를 해결했다. 죽음을 삼키고 승리를 얻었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엔 여러분 뭐예요? 우리의 육신은 죽을 수 있어요. 아니요, 죽어요. 죽을 수 있어요? 아니죠. 죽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 영광스러운 그 날에는 이 육신을 그대로 가는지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내가 그것까지 설명해 줄 수는 없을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썩을 것으로 심지만 이제는 영원히 썩지 않을 그 육신을 가지고, 변화되는 그 육신을 가지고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결국 죽었지만 우리도 어떻게 됩니까? 부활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사도신경 고백하죠? 그 가운데 뭐가 있습니까? 몸의 부활과라는 단어가 있죠. 몸의 부활과. 어떤 느낌이에요? 이 몸의 부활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썩지 않음의 은혜, 죽으셨지만 부활하신 그 은혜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은혜가 무엇입니까? 우리도 분명히 죽지만 썩지 않고 썩지 않을 것으로 다시 한번 살아나는 그 부활의 은혜가 우리도 경험하게 될 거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영원히 죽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부활한다, 안 한다? 부활한다. 우리의 몸은 어떻게 변하는지 나도 잘 몰라요. 변화된대요. 그러나 영원히 썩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이 썩지 않음의 은혜가 분명히 임한다라는 그 사건을 여러분 굳게 믿으시고 부활 신앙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설교 정리할게요. 여러분, 베드로는 결국 이 부활을 썩지 않음이라는 것을 통해 설명합니다. 썩지 않았다. 여러분, 썩지 않음의 은혜 어때요? 굉장해요? 안 굉장해요? 굉장해요. 굉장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부활 신앙을 가지고 이 썩지 않음의 은혜를 좀 사모하면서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안에는 여러분 죄 용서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여러분 모든 죄가 이미 용서되었습니다. 선포하며 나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하고, 그 다음에 이 죽음에 대한 문제도 결국엔 모두 다 해결하셨고, 그리고 우리에게 부활이 있다라는 것, 이 몸의 부활이 다시 한번 있어서 그 썩지 않음의 은혜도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다시 한번 이 부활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억하시고, 그리고 이 부활 신앙을 가지고 죄사함의 은혜를 누리시고 죽음에 대해서 자유하시고, 그리고 우리도 다시 한번 그 부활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을 간절히 소망하고 기대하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힘이 쭉쭉 빠지는구만. <laughs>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